그럼 저희 할머니가 92세인데 엘리님보다 동생이니까 숙자야 엄살 떨지 말고 허리 펴고 살아라 라고 해주.
아, 그 할머님 성함이 숙자 자자하신가요? 아, 근데 성함 뭐예요? 그럼? 성까지 알아야 말하지. 노라고? 그럼 노숙자야? <laughs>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야! 아니 너무하네. 아니 노숙자. 아니 무슨 아니 이걸 말을 쓸 순 없잖아. 아니 미친 거 아니에요?
울 할매 이름 갖고 돌리는 건 좀 긁히.
아니 씨. 아니 내가 돌린 거 아니야. 채팅창에 이렇게 나왔어요. 채팅창에 나와서. 아니 씨. 아니 아 배 아파.
엘리 방송 역사상 제일 크게 웃네 노숙자.
아니 노숙자 누가 친 거야? 대체 누구야? 아 혜연혜연님께서 구독한 세매 냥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니 개웃기네. 나락이라고요? 나락이라고요? 봐주세요. 용서해줘. 용서해줄 거예요? 좀 더 해보라고? 맞아. 응. 맞아. 응.